비즈니스의 경쟁력과 자부심을 높이는 특별한 공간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 세마역은 제조, 업무, 상업시설, 기숙사까지 갖춘 복합지식산업센터로 탄생합니다. 특화된 건축 설계로 효율적이고 편리한 업무 환경, 물류 상하차와 화물 운송이 편리한 드라이브인 시스템, 대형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한 최대 7m 램프 폭과 one-way 통행으로 신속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으며 지하 1층에 40피트 컨테이너 진입까지 가능합니다. 화물용 엘리베이터 5톤, 3톤 2개소, 제조용 지식산업센터 최대 6m 층고, 고하중 바닥 설계로 제조업과 물류에 최적화된 설계가 도입됩니다. 단지를 벗어나지 않아도 업무와 생활의 편리함을 누리는 원스톱 인프라, 세마역 중심 상권과 연계된 스트리트몰과 힐링 스팟이 되어줄 sunken, 옥상 정원, 광장 조성으로 근무 환경이 더 쾌적해집니다. 효율적인 공간 분리가 가능한 섹션 오피스, 전세대 발코니가 확장된 복층형 설계의 기숙사까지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 세마역은 제조, 업무, 상업시설, 주거까지 다 갖춘 복합지식산업센터로 완성됩니다. 또한 부담을 낮춰주는 금융과 세제 혜택으로 중도금 전액 무이자 대출이 가능하고 분양금액 최대 70에서 80% 융자 혜택, 재산세와 취득세 감면, 법인세 4년간 100% 면제 혜택까지 투자 경쟁력을 높이며 성공으로 앞서 나아갈 곳, 오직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 세마역뿐입니다. 세교의 더 현대적인 비즈니스, 성공이 더 빠른 세마역 교통의 프리미어 클래스, 세교 신도시를 대표하는 지식산업센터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 세마역에서 지금 클래스가 다른 성공과 마주하십시오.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 세마역.